지루했던 팬데믹 시대가 끝나면서 해외여행을 계획하고 떠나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환불도 안 되고 연락도 안 되고 미치겠어요 지금.
그냥 믿었죠. 너무 속상해서 잠도 안 오고 그러더라고요.
하루아침에 피해액만 무려 수십억 원이 발생했다는 황당한 사연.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인지 이슈 추적에서 취재했습니다. 악몽이 시작된 건 한 통의 메시지를 받은 그날부터였답니다. 제보자에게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는데요.
부부가 가려고 그랬었거든요. 저희는 이제 460이요.
수백만 원을 피해봤다는 미현 씨, 그 사연은 무엇일까요?
35년 막 이렇게 근무하다가 자녀들 다 키워서 퇴직해가지고 이집트가 뜨길래 가려고 했는데,
남편의 퇴직을 기념해 계획한 7박 10일 이집트 여행. 부부에겐 그 의미가 남다른 여행이었답니다. 하지만
근데 출발 한 5일 전에 단체 문자식으로 진행이 어려워서 취소됐다.
계약 해지를 일방적으로 통보한 여행사. 당시 받은 메시지인데요. 일괄 취소 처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결제하신 모든 금액은 빠른 시일 내에 환불 처리 진행할 예정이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환불 관련해서 뭐 받으신 그런.
전혀 없어요. 저희가 알아보려고 해도 연락이 안 되고 뭐 아무 뭐가 없어요. 아휴, 답답한 거죠. 뭐.
계약 해지 이후 연락이 되지 않는다는 여행사. 다시 연락을 취해봤는데요.
죄송합니다. 현재 모든 상담원이 통화 중입니다.
이후로도 여행사와의 연결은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아무 공지 없이 해당 홈페이지가 버젓이 운영되고 있다는 건데요.
이거를 접어야 예약을 안 할 텐데 홈피 여행사 그게 그대로 있어요. 들어가면. 아휴,
SNS 채팅방이 생길 만큼 해당 여행사의 피해자 수도 상당했는데요. 그런데 눈에 띄는 공통점 보이시나요? 바로 피해자들이 현금 결제를 했다는 겁니다.
예약금도 현금으로 했고 계좌이체예요. 현금 결제하면은 5만 원씩 빼주겠다 그래갖고 현금으로 내기를 유도, 카드로 결제하신 분들은 뭐 좀 받았다는데 거의 못 받은 거예요.
현금 결제로 인한 혜택으로 피해자들이 늘어가는 상황이라는데요.
여기 들어온 사람만 300여 명인데 대충 계산하니까 뭐 우리 여기만도 몇십억인 것 같다 생각을 못 하겠더라고요.
현재 해당 여행사로 인한 피해자는 최소 1,000명 이상, 전체 피해액은 약 1억에서 3억 원대로 추정하고 있습니다.